이거는 뭐라?
이게 이제 핸드폰인데요.
응.
핸드폰인데 이렇게 카메라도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운전하면서 대화하는 걸 이렇게 녹음하고 하는데, 할머니 가시리 그 리사무소 아시죠?
아, 아, 응, 응,
어, 그럼 가시리 그 신문화 공간은 아세요?
응.
어, 어떻게 아세요?
어, 그게 오늘 못 심었거든?
아, 알고 계시는구나.
그, 거기 심었어, 오늘. 그 앞에다. 쭉, 쭉 거기다.
신문화 공간 거기다?
출입구주 저쪽이,
아, 그게 신문화 공간 사업에서 하는 거예요?
어, 그디 간에 끝나다가
네. 우리한테 필요한 게 없잖아요.
오늘부터는 그 이사무소 뒤에 있지?
네.
그 밭에.
예.
그거를 막 포크링 작업해가지고 거기 집 짓을 거라.
네. 음,
노인들 거기로 올 거로.
노인회관 있을 것과 그지?
어, 오늘부터 포크링 작업해보자.
어, 거기 집 있었기는 뭐.
노인회관하고 저 복지 보건소 그거 하고.
음. 크게 또 건물 짓는다고?
응.
예.
오늘부터 시작했어.
그럼 그런 마을에 있는 그 리사무소라든지 그 신문화 공간 이런 데서 좀 어떤 걸 좀 더 해줬으면 좋겠어요.
어, 어.
앞으로 좀 지금
몰라 하는 거 봐야 알지.
그래도 좀 필요한 거 이런 거는 좀 이랬으면 좋겠다. 그런 건 없어요?
몰라.
모르겠어요?
<laughs> 몰라.
좀 뭔가 이런 건 좀 필요했다. 이런 거 좀 신경 썼으면 좋겠다.
어, 나는 그- 그런 그대는 뭐 자세 모르니 모르는데 뭐냐 우리 생각에는 그 좀 그 그, 그 노는 그 강당을 만들었잖아요.
그런 거 없으세요? 예.
그래.
예, 예.
우리 생각에는 그것이 아니고 이 크게 지어갖고 하고 아니 넓 넓혀갖고 이 잔치가 없던데 그런 걸 이 가시리 사람들은 그런 걸 바라는데 그거를 잘못했다고들 막 얘기하는 거 잘못 있었다고 그 집을 그렇게 하는 거 다, 닮아 나는 자세 몰라 그런 거는 우리 때 낯선 다니, 다니 다니고 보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 우리는 뭐 어떻게 할 거다 저렇게 할 거다 우리 아니 우리 판단으로는 나는 자세 모르니까 그런 거 뭐라고 말, 말을 했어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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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